오늘은 양귀자 작가의 소설 모순을 소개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문학동네에서 출간되어 한 달 만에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른 장편 소설입니다. 지금까지 백삼십이 쇄를 찍으며 독자들에게 끊임없이 읽히고 있습니다. 내 인생에 나의 온 생애를 다 걸어야. 스물다섯 살 주인공 안진진이 외치는 이 한마디가 소설의 출발점입니다. 자신의 인생이 너무 얇고 양감이 없다고 느낀 주인공이 모순 가득한 세상에서 자신만의 삶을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소설의 중심은 두 가지 모순입니다. 첫째, 행복과 불행의 역설입니다. 똑같이 생긴 엄마와 이모는 극단적으로 다른 삶을 삽니다. 엄마는 시정통에서 가난하게 살지만 날마다 쓰러지고 날마다 새로 태어나는 재생산의 활력이 있습니다. 이모는 부유하게 살지만 무덤 같은 평온을 견디지 못해 무너집니다. 행복의 기준이 물질적 풍요와 일치하지 않는다는 장면입니다. 둘째, 존재의 이중성입니다. 안진진은 현실적인 나영규와 낭만적인 김장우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진실을 숨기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 앞에서는 솔직해지는 인간의 복잡한 심리를 그려냅니다. 소설 속 명문장들이 있습니다. 신발을 다 적시기로 마음먹고 물웅덩이를 가로지르는 것. 정답을 모르지만 일단 걸어가기로 한 결단의 순간입니다. 사람들은 작은 상처는 오래 간직하고 큰 은혜는 얼른 망각해버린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의 장부채 계산을 그렇게 한다. 인생은 탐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탐구하는 것이다. 완벽한 계획 후 실행이 아니라 실행하면서 배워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 소설의 장점은 추상적 철학을 구체적 인물로 형상화하는 능력입니다. 엄마와 이모의 대비는 효과적이며 안진진의 내면 갈등은 현실적입니다. 이십오 년 전 작품임에도 현재 독자들의 현실을 정확히 포착합니다. 특별한 점은 독자들이 한 번만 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두 번, 세 번 이상 되풀이 읽습니다. 이십 대에 읽었던 독자들이 삼십 대가 되어서도 다시 꺼내 읽으며 전에는 몰랐던 행간의 의미를 깨우칩니다. 이 소설의 힘은 모순을 해결하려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엄마와 이모 중 누가 옳은지, 나영규와 김장우 중 누가 정답인지 판단하지 않습니다. 모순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법을 보여줍니다. 안진진은 나영규를 선택합니다. 정답이어서가 아닙니다. 자신에게 없던 양감을 채우기 위한 결단입니다. 주인공의 시선에서 봤을 때 세상 사람들의 선악이 완벽하게 구분되지 않습니다. 그냥 모든 사람들이 모순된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에 나의 온 생애를 다 걸어야. 이 외침이 필요한 순간이 있다면 이 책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